<clears throat> 형들 hi. Under 봐줄게 형들.
하이요.
Under clear.
이거 디귿자 폭 날리겠다 한번.
까나.
쓰리깡 폭 맞은 거 없어요. 뭔 폭이야 이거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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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오케이 쓰나? 간판 짜요 우리 거의. 나이스. 오케이 쓰나 오케이 쓰나 필. 아이고 그냥 내려가야 되겠네 나.
여기가 다운.
오케이 쓰나 오케이 쓰나 그대로. P9. 뭐야 A 클린가?
나 이거 그걸로 갈게. 라커로 갈게, 라커로.
다 개피래.
와, 우리 A 뚫었어?
아니요 다 개피 아니잖아. 아니 다 개피 아니잖아. 그 기둥 기둥 기둥. A 기둥.
이거 가자, 가자, 가자. B로 갈게. 2단설 빠르게, 2단설 빠르게. 빠르게, 2단설 빠르게.
오리 피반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네, 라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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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커.
나와봐, 나와봐.
쟤 잡으면 돼. 폭. 오리 피반 오리 피반. 천천히. 나이스.
다운.
P14.
됐어, 됐어, 형들. 이겼어, 이겼어. 이겼어, 이겼어.
나 다 개피라길래 저거 한 대 맞고 지나치려 했더만.
그냥 앉아줘, 형. <laughs> 뭐야, 왜 사라졌다. 살아러 가나?
<laughs> 어.
<laughs> 아, 얘 필이야?
어.
아비.
<laughs> 나이스. 희망 고문 좋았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맛있다. 일단 under clear야. 보이는 거 없어. 뭐야, 씨발, 왜 이렇게 빨라?
어? 어디 다운이에요?
Under 스나 다운이야.
아, 언더 하나 더. P50. 아이고. P50. 오케이, 오케이 스나까지 있는 것 같은데? 오, 나이스 포. 우리 A 지르는 중. 큰 창. 큰 창까지. 기둥 스나 조심해요. 이거 어디 기둥 스나였어? 전판. 반지, 아, 뭐야. 와우. 어.
얘 큰창 쓰나였는데? 나이스.
나이스.
나왔다. 언더 나왔어요? 조심. 나이스.
언더, 다운.
폭. 언더. 언더 나온다. 언더 나온다.
로비 나왔다, 형들. 로비, 로비.
나이스. 로비까지. 이거 로게 볼, 아, 로게 간다.
로비 언더로 갔어.
나이스.
다운, 다운. 얘 삐스나잖아. 라스트 삐스 아니야?
삐스나, 삐스나.
때 그대로 스나.
나이스.
다운, 다운.
2층 폭 까드릴게요. 2층 폭. 무조건 2층에 있겠다. 이거 잡고 2층 폭. 나이스. 2층 하나 다운, 2층 하나 다운. 하나 더, 하나 더. 순양이 필. 그리고 A 나오려고 하는 느낌인데. 나이스. 뭐야, 라커, 라커, 라커 질렀다.
뭐야, 이거 뭐, 라커 뛰었다, 형.
라커 질렀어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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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뭐야?
B 살 때.
라커 질렀는데? 뭐야?
저희 라커 패스를 몰랐어요.
<laughs>
뭐야, 사운드. 우리 팀 사운드. 뭐야, <laughs> 아니.
나이스, 우리 사람이 나빠, 나이스.
아니.
형자야.